우리 오늘 들어와 계신 분들 제가 이렇게 댓글창 보고 있으니까요. 네, 우리 한효진 우리 자매님 오늘 예배 섬겨주신 분들 감사드려요. 제가 우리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기 PPT, 음향, 반주, 네, 오늘 찬양 섬겨주신 너무 감사하고 우리 김주열 우리 형제님 너무 감사한 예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댓글로 또 서로 이렇게 가정교회 우리 식구들에게 또 서로 안부도 물어주시고 네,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귀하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하셨고요. 우리 김동신 목자님, 네, 아주 그 프로필 사진이 인상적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캡틴 제이님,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clears throat> 먼저 오늘 사실은 원유근 목사님께 좀 사실은 강사로서 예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들목 동행교회 처음 이제 오셔가지고 말씀을 전하시는데 오늘 화면 이렇게 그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되게 낯설어서 사실 첫째 주차를 제가 하는 것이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도 좀 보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었는데 다음 주가 또 부활절이고 또 마지막 우리가 또 공동체 예배로 드려서 2주차와 4주차를 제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사실 좀 부득이하게 첫째 주 설교를 맡겨드렸는데 저 개인적으로 참 너무 큰 은혜를 입었고 사실 유근 목사님하고 저하고는 22년 우정이죠. 그렇죠?
네, 세보진 않았지만 네, 그렇죠.
네, 네, 한 22년 제가 세보니까 한 22년 우정이고 저희가 98 학번이거든요. 그래서 벌써 그렇게 됐는데 저희 안에 또 다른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뭔지 아시죠? 유근 목사님.
아, 그럼요. 네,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떤 공통점이냐면은 제 아내 이름도 유미인데 우리 원유근 목사님 그 사모님 아내의 성함도 유미입니다.
네, 맞습니다.
사람 볼 줄을 아네. 유미. 네, 네.
유미를 찬양하라.
네, 유미를 찬양하라.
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이지일 목사님 두 분의 인연에 대해 저는 모릅니다. 알려주세요. 이렇게 됐는데 사실 저희가 그 22년 전에 과 친구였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CCC로 갔고 우리 원효 간사님 IVF로 그렇게 가셨어요. 그리고 저희 그때가 과 기도 모임이 없었던 매우 척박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저희들이 사실은 그 유근 목사님 다니시는 교회에 네, 유근 박진희 선생님 98학번 프랑스 월드컵, 네, 프랑스 월드컵, 네, 유미 씨 남편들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과 그 강의실을 좀 돌아다니면서 함께 기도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과 기도 모임도 함께 개척을 하고 시내과라고 하는 기도 저희가 과 기도 모임을 함께 섬기기도 하고 또 이제 기독인 연합 사역을 같이 이렇게 하기도 하고, 예, 그랬었습니다.
그 사실은 원유근 목사님이 저희 나들목 동행교회에 오신 적이 있으세요. 그래서 은밀하게 오셔가지고 정탐하고 가시고 같이 예배도 드리시고 가셨는데 몇 번 오셨었어요? 저도 궁금해서 몇 번?
한 번 갔고요.
아, 한 번이야.
이곳, 예, <laughs> 여기는 한 번 왔고, 네, 외고는 네, 예배 드렸고요.
<laughs> 아, 한 번이고. <laughs> 네, 서울외고에. 아,
온라인으로는 몇 번, 네, 드려봤습니다.
그 나들목 동행교회에 오셨을 때 첫인상이라 그럴까요? 그 뭐 좋은 점만 첫인상이라고 한다면 좀 인상적이었던 그 서울외고에서 저희들이 함께 예배 드렸을 때,
네, 인상적이었던 것은 일단 유미 씨가 있고요. 거룩한 이름. 네, 두 번째는 우리 이질 목사님이 계신다는 것과 제 IVF 동기도 여기에 집사님으로 사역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몰랐는데 와보니 가연 미연 부부가 있어가지고, 네, 조용히 가려다 잡혀가지고, 네, 또 이제 그 친구들과는 또 오랜 우정이라서 너무 반가웠고요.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혹시 가연미연 우리 부부 혹시 있으시면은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돼요. 가연미연 그 부부와 그러니까 동기인가요?
네, 그렇죠. 네, IVF 동기입니다.
학번도 같고.
네, 같은 것뿐이고 네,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나 보네요.
아, 네네. 예배를 안 드리고 있네요.
출석 체크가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강북가정교회 네, 계신데 목자님들의 지도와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걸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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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네, 우리 정석찬 형제 오늘 말씀 저희 부모님께도 예배를 좀 드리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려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 들으면은 다른 사람이 들었으면 하는 그렇게 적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본인에게. 그럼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온라인 예배 드리면서 서로 존댓말 쓰니 어색하겠네요. 서로 저희는 서로 가끔 존대하잖아요, 그렇죠? 서로 존중하고 존경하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공적 영역에서는 아닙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온라인 예배 또 들으시면서 우리 나들목 동행 식구들에게 또 설교 외에 좀 하고 싶은 격려가 있다면 우리 또 2주 후에 만나긴 하겠지만 좀 짧게라도 좀 얘기해 주시죠.
네, 일단 이질 목사님에게는 신천지를 왜 나한테 맡겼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보응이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laughs> 네.
뭐 사실 하고 싶은 말은 다 거의 다 했습니다. 다 하고 또 네, 그랬고 너무 귀한 공동체여서 이 지역에 빛과 소금이 되어줄 거라는 믿음 때문에요.
네.
딱히 더 이상의 마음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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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또 받으셨던 은혜들 또 댓글창에서 여러분 많이 나눠주시고 오늘 그 원유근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또 다른 차원의 여러 창의적인 또 다양한 그 안식을 또 전하고 그렇게 서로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그렇게 서로를 섬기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미연자매님 들어오셨네요. 네, 의앗 부끄럽 이렇게 네, 지금 들어오셨는지 예배를 드리셨는지는 파악을 할 수 없으나 그러나 들어오셨고, 네. 아, 그리고 우리 하태선 목자님 98년에 대학 졸업함이라고 나이를 자랑하시네요. 나이를 자랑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랑 그 이제 사실은 원유근 우리 목사님 같은 경우는 아직은 40대 초반에 젊은 사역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우리가 코로나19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은 여러 경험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저희들이 부족함이 있죠. 그래서 우리 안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두렵고 떨리는 마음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저희들의 기도는 그러나 이런 어린 사역자, 부족한 사역자에도 불구하고 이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있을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겸손하게 이 말씀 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기도로 함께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후에 오늘 그 하늘가족 디딤돌과 그리고 이후에 우리 고음 청소년 차탐예 AS에도 많은 격려 부탁드리고, 오늘 특별히 그 청소년이 아니나 할지라도 오셔가지고 댓글로도 더 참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우리 동행톡톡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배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소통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저희들 주일 예배와 그리고 동행톡톡으로 그렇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들 한 주 동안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